총 3가지 쿠폰 입력하면은 이렇게 보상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다들 짧지만 영상 보시고 이 5가지 아이템 받으면 좋겠습니다.
오, 뭐야? 와, 뭔데? 와, 씨. 와, 개멋있다.
말롱튜브.
형 누나들 할롱.
오늘 영상은 넥슨 30주년 기념 쿠폰을 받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한 꿀팁 영상입니다. 히트2 홈페이지에 가시면 내 소식에 공지사항, 그 다음에 넥슨 30주년 기념 릴레이 이벤트라는 게 있어요. 여기 밑으로 내려보시면 홈페이지 이동하셔가지고 코인을 받으신 다음에 아이템을 구매하면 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 일단 로그인 하신 다음에 30주년 릴레이 이벤트 페이지로 바로 가가지고 밑으로 내리시면은 히트2 넥슨 30주년 릴레이 이벤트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벤트 바로 가기 클릭을 하시면은 10개의 코인을 얻을 수가 있어요. 코인을 받은 다음에 30주년 기프트 샵에 가시면은 히트 관련 아이템이 있습니다. 지금 서든어택이랑 히트2랑 이벤트 같이 하기 때문에 저희는 히트2를 하니까 히트2 아이템을 구매하면 됩니다. 먼저 영웅 클래스 페투원 도전 소환권이랑 딱 구매를 해주고 바로 구매하기 누른 다음에 여기 동의를 누른 다음에 구매를 하면 돼요. 마찬가지로 축복받은 강화서 주머니도 사고요. 얘도 사고 신비한 타임터너 선택 꾸러미도 사주면은 우리가 코인을 10개 받았는데 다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지금 보유한 코인이 10개에서 0개가 됐죠. 그래서 얘를 어떻게 받냐면 다시 여기 기프트 샵 들어오셔서 my page를 누르면은 쿠폰이 3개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내 쿠폰함을 누르신 다음에 신비한 타임 터널을 얘를 들게요. 사용 가능이 3가지가 있는데 얘를 누른 다음에 쿠폰 번호 확인하기를 눌러요. 그 다음에 이 쿠폰 번호 복사해가지고 쿠폰을 입력하면 됩니다. 설정에 가가지고 계정, 쿠폰 등록 버튼 누르신 다음에 아까 복사했던 쿠폰 번호를 입력하시면은 이렇게 우편으로 신비한 타임 터널 선택 꾸러미가 들어옵니다. 마찬가지로 쿠폰 다 입력해줄게요. 쿠폰 입력하고 쿠폰을 입력하면 총 3가지 쿠폰 입력하면은 이렇게 보상이 들어옵니다. 이거는 본인이 직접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뭐 따로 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영상을 만든 거기 때문에 다들 짧지만 영상 보시고 이 5가지 아이템 받으면 좋겠습니다. 도전 소환권이기 때문에 뭐 사실 잘 안 뜨긴 하는데 그래도 뜨면 좋으니까 한 번씩 입력하셔가지고 쿠폰 받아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